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어제 모델 쓰리 롱 레인지 가격 인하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정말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laughs> 정말 이 정도일 줄은 기대도 못했는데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분들, 구독을 안 하셨더라도 제 영상을 클릭해주신 분들, 그리고 제 referral code로 차량 주문을 해주신 분들까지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가격 이야기만 했지 정작 차량을 어떻게 주문할지, 옵션 선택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영상을 올린 게 없었죠. 테슬라 차량들은 영업사원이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싹 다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딜러나 뭐 카마스터 분들을 통해서 차를 구매하셨던 분이면은 좀 많이 당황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컨텐츠를 모델 Y 정식 출시되면 해야지 하고 마음은 먹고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마침 이제 주문창이 열렸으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요. 주문 시작은 어디서 하느냐? 바로 공식 홈인 테슬라닷컴에서 이 주문 버튼을 딱 누르면 될까요? 이러지 마세요. <laughs> 예, 이러면 약간 좀 손해 보십니다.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차를 인도받고 나서 referral code로 받는 이 십일만 원 이 포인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referral code로 받는 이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차를 인도받고 나서 차량 액세서리를 사는데 쓰실 수가 있습니다. 뭐 필터라든지 와이퍼 이런 거 사실 때 쓰면 진짜 꿀이거든요, 이게. <laughs> 그러니까 꼭 referral code를 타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지인분이 테슬라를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그분한테 referral code 유알엘 달라고 하셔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그런 분들이 주변에 안 계시다면은 네, 제 거 쓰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테슬라를 살 때 도움이 되셨던 분들, 주로 뭐 유튜버 분들 많으실 건데 뭐 한태음님이라든지 울트라 읍읍님이나 뭐 노이읍읍님 이런 분들, <laughs> 실제 테슬라를 운용하고 있는 테슬라 유튜버 분들 거 타셔도 좋겠죠. 저도 이분들 중 한 분 거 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아무튼 누구 거든지 일단 타시는 게 꿀입니다. 네, 일단 제 거 유알엘은 아래에 남겨놓겠습니다. 링크 타고 가시면은 네, 복 받으실 겁니다. 아무튼 이 유알엘을 타고 가시면은 이런 주문창이 뜹니다. 이런 크레딧 버튼이 뜨면은 문제없이 적용이 된 겁니다. 눌러보면은 이제 트림부터 선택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모델 Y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모델 Y는 Standard, Long Range, 퍼포먼스 이 세 가지 트림으로 나뉩니다. 롱 레인지나 퍼포먼스는 모두 모델 Y Standard Range가 받는 보조금의 반절 수준으로 받습니다. 정확히 반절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각 트림마다 보조금에 영향을 끼치는 이 차량 개수라는 게 다르니까요. 각 트림별 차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주행거리죠. 스탠이 삼백사십 킬로미터 예측으로 찍혀 있는데 이게 아직 국내 인증을 받지 않아서 예측이라고 쓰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델 Y 스탠 같은 경우는 이피에이 기준으로 삼백구십삼 킬로미터 인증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모델 Y Long Range는 이피에이 인증을 오백이십오 킬로미터 받았었는데 국내 인증은 오백십일 킬로미터를 받았습니다. 거의 이피에이랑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죠. 스탠도 마찬가지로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거는 좀 감안하시고요. 그래도 국내 인증 받으면은 삼백 중후반 정도 예상인데, 여기서 또 생각하셔야 되는 게 여기서 테슬라 오너분들은 대부분 이십에서 팔십 구간 아니면은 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쓰고 이 이상이나 이 이하로 잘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백 퍼센트가 삼백팔십 킬로미터를 간다고 해서 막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막 이렇게 쓰는 사람은 <laughs> 없어요. 따라서 만약 본인이 나는 다른 사람보다 장거리를 자주 간다라고 하면은 모델 쓰리 롱 레인지로 가시든지 아니면은 실구매가 기준으로 천오백 정도를 더 줄 생각을 하고 모델 Y long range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탠과 롱 레인지 큰 차이 중 하나, 바로 스탠은 후륜이지만 롱 레인지 이상부터는 사륜입니다. 이 사륜, 테슬라의 사륜 시스템은 다른 내연차의 사륜 시스템하고는 아예 결이 다릅니다. 롱 레인지 이상부터는 모터가 전륜, 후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요. 보통은 후륜으로만 계속 구동이 되는데 필요할 때마다 전륜 모터가 개입되는 그런 부분적인 사륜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뭐 급발진이나 뭐 바닥이 미끄러운 곳을 주행하실 때 아니면은 그냥 거의 후륜으로 구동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진화된 시스템이죠. 전기도 아끼고. 그러니까 사륜이 좋은 건 언제냐? 저는 이번에 눈 왔을 때 진짜 기가 막히다는 생각을 했어요. 다른 차들이 못 올라가는 길을 혼자서 막 올라가니까 미끄러져도 바로바로 개입이 되는 게 느껴지거든요. 테슬라의 후륜은 겨울에 못하냐 그러면은 네, 그 말도 아닙니다. 어차피 스탠이나 모델 쓰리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도 똑같이 모터에서 두세 단계 정도만 거치면 바로 구동으로 가는 그렇게 간소화된 시스템이니까 굉장히 잘 잡습니다. 내연차보다는 훨씬 더 빠르고 자주 구동 배분을 이제 좌우로 하다 보니까 스탠도 훌륭합니다. 그런데 겨울에는 윈터 타이어를 장착하신 분이 그냥 승자라는 거. <laughs> 이때 뭐 사륜이고 별거 없어요. 이게 윈터 타이어 장착하신 분이 갑. 퍼포먼스 주행거리는 이게 휠 때문에 그런지는 좀 롱 레인지보다 낫습니다. 출력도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이 옵션 보면은 천만 원 정도의 값어치는 충분히 해요. 이십일 인치 휠의 타이어, 이게 업그레이드 비용이 엄청나게 비쌉니다. 거기에다가 브레이크 달라지죠, 서스도 달라지죠, 알로이 페달은 뭐 알리에서 사면 되고, <laughs> 뭐 위에 스포일러 뭐 이게 공식 오면서 칠십, 팔십이라고 하는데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타오바오에서 십만 원이면 삽니다. 근데 모델 쓰리에는 트랙 모드가 들어가거든요. 구동, 전후 구동까지 바꿀 수 있는 그런 트랙 모드가 모델 Y는 안 보이네요. 이게 해외 정보를 좀 뒤져봤는데 coming soon만 있고 아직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모델 Y 퍼포먼스에는 트랙 모드가 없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트림 선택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일단 저는 모델 Y 스탠을 선택하고 바로 다음 버튼 눌러볼게요. 이제 색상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흰색이 공짜고요. Midnight Silver, Black, Blue 모두 추가 비용이 백이십팔만 원, 레드는 이백오십칠만 원인데 모델 쓰리랑 동일합니다. 각자 선호하시는 색상 선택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모델 Y는 미드나잇이라고 블루가 좀 이쁜 것 같아요. 저야 뭐 실물은 아직 못 봤고 유튜브로만 봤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블루가 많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모델 Y에는 블루가 좀 많지 않을까? <laughs> 모델 쓰리는 흰둥이가 좀 이쁩니다. 돈도 안 들고 흰색이니까. 근데 또 그래서 그런지 모델 쓰리는 흰색이 엄청 많죠. 그리고 휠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이십 인치 업글이 이백오십칠만 원입니다. 터빈 휠이 호불호가 있는데 저라면은 이뻐서 넣을까 고민하다가 스탠을 사게 되면은 그냥 십구 인치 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이 이십 인치 휠이 모델 Y 디자인을 완성시켜주는 그런 디자인 같아요. 퍼포먼스 선택하신 분들은 어차피 기본으로 이십일 인치가 들어가니까 색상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휠을 십구 인치에서 이십 인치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 타이어 편평비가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휠은 커지는데 타이어의 고무가 차지하는 비율이 작아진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이 다소 안 좋아질 수도 있고 휠 인치가 커지면서 아무래도 휠을 돌리는 이 토크, 돌리는 이 쥐어짜는 힘이 다소 증가를 하기 때문에 전비 하락이 있긴 합니다. 이게 십구 인치 aero wheel cap을 장착한, 그러니까 순정이랑 이십 인치 휠 업그레이드 한 거랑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난다고 합니다. 전비가. 그러니까 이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해외 자료예요, 해외 자료. 그러니까 간지냐, 실용적인 전비냐 이건데, 만약에 제가 모델 Y 스탠을 산다면 그냥 aero wheel cap 장착된 십구 인치가 아무래도 효용적인 면에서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모델 Y long range를 산다 그러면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이십 인치 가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구성인데 아직 칠 인 시트가 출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색상만 선택하시면 끝인데 <laughs> 이게 관리를 잘할 자신이 있으면은 화이트, 없으시면 그냥 블랙 가시죠. 맘 편하게. 그리고 이게 스탠이잖아요. 모델 쓰리의 스탠 풀과 롱 레인지 차이 중 하나가 바로 이 프리미엄 인테리어 유무인데, 모델 쓰리랑 다르게 모델 Y 스탠에는 프리미엄 인테리어가 롱 레인지처럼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열두 방향 조절 가능한 시트, 그리고 앞뒤 열선 모두 들어가고 핸들 열선까지, 이거는 나오지 않았지만 들어갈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제가 가장 최근에 감동을 받고 있는 이 이머시브 사운드도 들어갑니다. 지금 판매하고 있는 모든 테슬라 차량들의 넷플릭스 들어가는 거 다 아시죠? 진짜 이게 감동입니다. 특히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한번 보시면은 영화관이 따로 없어요. 강추. 모델 Y 스탠이 주행거리가 약간 아쉬워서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델 Y 스탠 가성비가 쩌는 이유가 이런 데서 나옵니다. 모델 쓰리 때랑 다르니까. 다음 오토파일럿, 이건 어차피 기본이죠. 그리고 에프에스디, 네, 에프에스디를 이렇게 같이 넣으시고 주문하시면은 이 차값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취득세를 내실 때 안 넣은 것에 비해서 세금을 더 내실 겁니다. 그래서 에프에스디 넣으실 분들은 일단 여기서는 빼시고 나중에 차를 인도받고 나서 추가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건 아셔야 됩니다. 차를 인도받고 나중에 추가하실 계획이 있으시면은 만약에 이제 에프에스디도 이제 보험 적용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실 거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차가 전손이 정말 재수없게 전손이 된다고 하면은 에프에스디가 보험에 안 들어가 있으면은 이거 보험으로 받지 못합니다. 차를 인도 받고 나서 에프에스디를 추가하신 분들은 따로 이 결제 내역이나 이런 정보를 가지고 보험사에 전화해가지고 따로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보험료 좀 추가되실 거고, 또 모든 보험사에서 다 넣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좀 감안하시고, 일단 저는 오토파일럿만으로 충분하다 생각하고 아직 에프에스디는 저한테는 크게 와닿지 않아서 추가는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중요한 건데 모델 Y 스탠은 Long Range Performance랑 다르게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인도 예정입니다. 올해 전기차가 얼마나 많이 팔려서 보조금이 어떻게 나갈지는 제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 확실한 거는 작년보다 보조금 지원 대수는 늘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보조금이 다 나갔어요. 보조금을 못 받는 상황이 오면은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리스나 렌트를 알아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다음으로 눌러보시죠. 주문창, 성명, 이름, 이메일 쓸 거 다 쓰시고 여기 위에 보면은 referral code를 타고 가신 분은 이게 보입니다. 그리고 계약금은 백만 원이고요. 이거 결제하고 취소 가능하고 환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맘 바뀌셔서 환불도 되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리고 이 모델 Y 스탠에서 추가 옵션 안 넣으면 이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이 나오는데, 만약에 모델 Y 스탠에서 옵션을 넣어서 육천만 원이 넘어도 어차피 보조금을 모델 Y Standard Range에 책정된 보조금의 백 퍼센트를 받습니다. 네, 표현 잘하겠습니다. 이거 정부 보조금 플러스 지역 보조금 합친 거를 풀로 백 퍼센트가 아니라 모델 Y 스탠에 책정된 가격 계수를 기반으로 나온 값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서울 기준으로 한 천만 원에서 천오십만 원 정도를 예상하시던데 이것도 실제 발표되면 그때 말씀드릴게요. 일단 서울 기준으로 천만 원 정도는 받겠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라는 거 다 쓰면은 이제 아래 현금, 리스, 할부 나오는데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은 아무래도 현금으로 카드 캐시백 일시불로 하는 게 가장 쌉니다. 그러면 리스는 보조금이 떨어진 지역이거나 아니면은 좀 내 사정으로 인해서 내 명의로 차를 가지고 싶지 않다고 하면은 이 리스 쪽으로 상담해 보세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제 차를 카드 캐시백 받고 일시불로 샀으니까 이 방법을 설명을 자세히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리스는 그 테슬라 유튜버 중에 그 노이비티비라고 있거든요. 리스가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분 거 참고하시면은 도움 되실 겁니다. 가장 싼 거는 당연히 카드 캐시백이죠. 현금, 그러니까 현금입니다. 이거 기준으로 어떻게 결제를 하고 어떻게 주문하고 이렇게 인도 받는지 이거를 설명드릴게요. 사실 이거를 많이 보셔야 됩니다. 이쪽 영상을 많이 보셔야 돼요. 이렇게 주문하기 누르면 평일이라면 빠르면 다음날, 지금처럼 뭐 연휴 끼고 주말 꼈으면은 이 한 주가 지나서 평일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올 겁니다. 저는 폰 번호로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모르는 전화 잘 받으시고, 받으면은 여기가 테슬라인데 당신이 이렇게 예약했다는데 맞나요? 결제 이렇게 하신다는데 맞나요? 막 이렇게 물어봐요. 현금 일시불 가능하신 분이면은 어지간하면 카드 만드는데 문제 없으실 거니까 <laughs> 내 카드로 일시불 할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알겠다 하고 전화를 끊어요. 그럼 이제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슬그머니 테슬라 카페들 많죠. 카페들 돌면서 뭐 테슬라 카드 캐시백 해주는 업체들 미리 봐두시는 게 좋습니다. 미리 먼저 카드를 만드실 필요는 없어요. 뭐 캐시백이 이 정도 주는구나. 그렇게 이제 쭉 기다리다 보면은 문자 메시지가 옵니다. 보조금 관련해 가지고 구글 시트 유알엘이 나오거든요.
대충 몇 월에 인도받고 싶다, 뭐 이런 정보를 작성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시트를 입력하면은 이제 얼마 있다 또 전화가 옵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차량 인도를 도와줄 테슬라 어드바이저 분한테 이제 전화나 메일이 옵니다. 무조건 전화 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하라는 대로 서류도 보내고 결제는 언제 할지 어떻게 할지 또 이런 것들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화하며 메일도 이제 주고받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작입니다. 어려워하실 거 없습니다. 겁먹지 마세요. 보내준 서류를 출력해서 작성하고 등본도 뽑고 계약서도 쓰고 이런 거 쓰라는 거 다 써서 등기로 보내면 됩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여러분이 직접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간접으로 신청하는 겁니다. 테슬라를 통해서. 실제 직접 보조금을 신청하는 곳은 테슬라 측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그 보조금을 직접 신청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서류를 테슬라에서 작성하는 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보조금은 여러분들의 손을 거치지 않고 바로 테슬라 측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보조금으로 인해서 깎인 만큼 결제를 하면 됩니다. 이런 과정들이 끝나면은 이제 결제 기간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때쯤에 이제 어드바이저 분께서 결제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메일로 알려주면은 에이알에스가 옵니다. 에이알에스를 이용해가지고 카드 번호를 쓰고 결제를 하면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카드 캐시백, 저처럼 바로 일시불 지르실 분, 참고로 카드 캐시백이 월마다 달라요. 저는 일 점 구 퍼센트 받았는데 제 다음 다음 달인가는 거의 이 점 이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받았습니다. 이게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결제하실 게 거의 오천만 원이니까 오천만 원에 이 퍼센트면 거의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할인이니까 꼭 현금 백 퍼센트 사실 분은 카드 백 퍼센트로 사시고 카드 캐시백 꼭 받아가세요. 아무튼 이 결제 기간이 오면은 카드 캐시백 업체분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아, 내가 이게 이때쯤 결제해야 되는데 당신한테 카드 캐시백 받고 싶습니다. 이러면 그러면 이제 그분이 뭐 달라는 거 정보 알려주고 해가지고 카드를 만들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 카드를 만들었고요. 카드가 도착하면은 이 새로 만든 카드랑 연동되는 결제 계좌를 따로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결제 계좌에다가 실제 제가 결제해야 되는 비용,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한 사천구백인가 사천팔백 이 정도였으니까 이거를 입금을 합니다. 근데 이게 약간 불안합니다. 왜냐면은 이 결제 계좌가 임시 계좌니까 이거 완전 사기 아니냐 <laughs> 이러실 수 있는데, 걱정되시면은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됩니다. 카드사 직통번호로 직접 전화해가지고 카드 캐시백 받아야 되는데 이런 계좌를 받았다, 이 계좌에 돈 넣으면 되냐 물어보면 됩니다. 근데 여긴 하나카드죠. 하나은행 계좌 받는데 다르지 않냐? 네, 근데 하나카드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이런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바로바로 <laughs> 알려줍니다. 그러면은 계좌에다가 결제한 만큼 돈을 딱 넣어 놓으시고 결제 기간에 새로 받았던 카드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 또 아래와 같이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신분증 사본, 등본 사본, 보험가입 증명서. 보험가입할 때는 이 날짜를 시작일로 해라 하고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전화를 하다 보면은 이제 직접 등록할지 등록을 대행하실지도 선택을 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동차 등록입니다. 대행하면 한 칠만 원인가 팔만 원 정도가 합니다. 대행하는 업체에서 어디 강남구청 이런 데 가가지고 번호를 받아가지고 남바를 받아옵니다.
이 남바는 차량 인도날에 이 남바를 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직접 등록했습니다. 이게 장점이 싸기도 하지만 번호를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 물론 대체로 다 똑같은 번호입니다. <laughs> 구마다 앞에 두 자리랑 한글이 다르거든요. 어디는 이십사가 어디는 공오고 막 이런 식으로 이런 걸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근데 저는 귀찮아가지고 그냥 제가 등록되어 있는 주소지에 구청으로 가가지고 <laughs> 그냥 등록을 했습니다. 남바도 직접 받아왔고요. 거기 가면 이제 취득세를 내야 됩니다. 취득세가 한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취득세는 여러분들의 최종 결제 금액에 부가세가 빠진 가격, 그러니까 일 점 일을 나누면은 그게 부가세가 빠진 가격인데 거기에 칠 퍼센트가 바로 취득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결제를 보니까 취득세 칠 퍼센트 하면은 한 사백오만 원 정도 나오는데, 여러분들 바로 이 친환경 시대에 친환경 차를 사신 거 아닙니까? 이 친환경 차는 취득세를 백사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득세는 뭐 실구매가가 한 육천만 원대 초중반 정도 되면은 이백오십 선 정도로 끊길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오만 원 정도 낸 걸로 기억을 해요. 이거 내시고 뭐 이제 남바도 받고 이제 어디 어디 올라가가지고 친환경차 스티커 받아가세요 이래요. 네, 가가지고 스티커 받으시면 됩니다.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요새는 뭐 차 넘버를 인식해가지고 바로 전기차인 거를 인식해서 공영주차장에서 전기차 자동 할인이 됩니다. 요새는. 근데 가끔 안 되는 가 있는데 이때는 이 받았던 스티커를 마패처럼 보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스티커긴 하지만 붙이지는 않았고 그냥 다니다가 필요할 때만 보여드립니다. 그러면 대망의 인도날, 다음 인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 남바 번호판 들고 인도장을 가면 됩니다. <laughs> 근데 이게 지금 이 시국이 좀 길어지면은 여러분들도 탁송으로 받게 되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직접 다셔야 됩니다. 근데 다시는 게 어렵진 않습니다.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되고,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솔로몬님이라고 있거든요. 이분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수원 호매실에 단체 인도를 받게 되는 상황이 오시면은 거기 있는 직원분이 직접 달아주십니다. 이때 남바 들고 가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대행하셨던 분들은 남바가 그 인도장에 있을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어째 복잡한가요? <laughs> 말로 하니까 되게 길어 보이는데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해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살면서 이런 경험을 해볼 일이 없으셨으니까 낯설어 하시는 겁니다. 당연한 거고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리고 모델 쓰리, 모델 쓰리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뭐 어지간하면 모델 쓰리 롱 레인지 타세요. 스탬플은 작년까지 가성비가 좋았던 차지 이제 가성비는 모델 쓰리 롱 레인지가 받았습니다. 난 스탬플밖에 살 돈이 없어? 정말 이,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런데 할부로 오백만 원 추가해서라도 꼭 롱 레인지 타세요. 진짜 후회하지 마시고. 오백만 원 정도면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천만 원이면은 고민해야 되는데 오백만 원이면 진짜 이거 롱 레인지 가셔야죠. 네, 다음 영상으로 제가 이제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이제 테슬라를 주문하면은 이제 카페를 들락날락 하면서 이제 뭘 준비해야 될까요? 뭐가 필요할까요? 뭘 미리 해야 될까요? 뭐 이런 게시물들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진짜 <laughs> 어떻게 보면 일침을 가하고자, 일침까지는 아니고 한 번 더 다시 한번 정말 필요한가 생각을 해보시라는 그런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 한번 기대를 해주시고요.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유용하셨다고 생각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referral code가 있으니까 이걸 타고 가시면은 여러분들도 뭐 referral 포인트 십일만 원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참고하시면 되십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